할렐루야! 오늘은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화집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번은 해수욕장에서 인명구조원으로 일하던 분이 정년퇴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 그 자리에 축하하려고 참석한 친구가 식이 끝나고 난 다음 친구에게 축하하면서 그동안 참 어렵고 귀한 일을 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이어서 이런 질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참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인데, 지금까지 인명구조원으로 일하면서 목숨을 구해준 사람이 몇 명이나 되지? 내가 궁금해서 물어보는 것이야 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잠시 생각을 하던 구조원은 뭐라고 대답하냐니, 내가 이때까지 30년 동안 일하면서 100명을 구했다, 50명을 구했다는 게 아니라 단 2명뿐이었네, 이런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대답을 들은 친구는 의아한 표정으로 말하기를, 아니 30년 동안 일하면서 2명만 구했다는 말인가? 자네 이제 보니 일하지 않고 놀았구만. 그렇게 힐책을 했다고 합니다만, 그러자 이 구조원인 친구가 이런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구해낸 사람은 꽤 되네. 하지만 고맙다고 인사하러 찾아온 사람은 단 2명뿐이었네. 난 그 두 사람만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나는 항상 내가 구해준 사람은 단 두 사람이라고 대답을 한다네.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이 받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할 줄 모르면 그건 사람이 아닌 거죠. 그죠? 사람의 도리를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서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특별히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그럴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야죠. 그죠? 무엇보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것입니다만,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신앙인이 나오는데 그는 바로 아삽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아삽이라는 남유다 백성이 뭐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느냐? 그는 하나님 앞에 영원히 감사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자녀들에게, 내 자손들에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도록 그렇게 가르치겠다는 것입니다. 참 귀한 고백입니다만, 하지만 우리가 주목해 볼 사실은 지금 이 시를 짓고 있는 아삽, 내가 감사하며 내 자녀들도 영원히 감사하겠다고 그렇게 가르치겠다고 이야기하는 이 아삽의 상태가 그의 처한 현실이 감사할 여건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를 지을 당시 남유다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바벨론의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침략으로 인해서 나라가 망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아멘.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적들이 쳐들어와서 하나님의 성전을 약탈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다 무너뜨려 버렸다는 거예요. 성벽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살던 집도 다 돌무더기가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삽과 그 가족들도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또는 살아남는다 하더라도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갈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냥 이 황폐지고 다 무너뜨려져서 아무것도 없게 되어버린 이 땅에, 황폐한 땅에 남아서 힘든 삶을 영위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은 지금 나라가 망하고 우리 가족이 다 죽을 수도, 포로로 끌려갈지도, 아니면 이 완전히 빈들이 되어버린 이곳에서 어렵게 살 수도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런데도 오늘 본문에 보면 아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내 자자손손 하나님 앞에 감사를 가르치겠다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도대체 아삽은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어떤 감사가 있었기에 그렇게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를 속에 바른 감사가 회복되어 주님 앞에 감사가 끊어지지 아니하는 그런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아삽은 어떤 감사가 그에게 있었기에 이처럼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정말 나라가 망해가며 빈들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는 감사할 수 있었을까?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먼저 첫째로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삽에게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성도가 된 일에 대한 바른 감사가 있었기 때문에 이처럼 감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감사가 있었다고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성도가 된 일에 대한 감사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앞을 보시며 시작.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여기 보면 감사한다고 이야기하면서 그 앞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즉 하나님 앞에 택함 받은 자녀가 된 것에 대한 감사가 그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흔히 우리가 감사하다, 감사를 드린다 할 때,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린다 할 때 보면 그 내용이 몇 단계로 나눠집니다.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감사는 주로 어떤 감사를 드리냐면 사람들이 받아서 감사, 있어서 감사입니다. 즉 나에게 이것이 있더라는 거예요. 나에게 이걸 주셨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을 주셨고 직장을 주셨고 할 일을 주셨고 또 내가 바라던 이것을 주셨고. 많은 사람에게 감사라 그러면 그걸 감사합니다. 이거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해 이렇게 도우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건강 주시고 지켜주시고 함께 하신 것 감사합니다. 물론 감사해야죠. 이런 감사가 없어지면 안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감사, 이런 감사에만 집중하면 문제가 생기더라는 것입니다. 이는 당장 출애굽기 15장 말씀에 그런 경우가 나오는데 우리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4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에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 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출애굽 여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모세에게. 뭐 비일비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주목이 되는 이유는 뭐냐? 바로 이 말을 하기 며칠 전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양을, 감사의 춤을, 감사의 노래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홍해가 갈라지는 모습을 봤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을 죽이려는 애굽 군대가 그 홍해에서 수장되는 모습을 봤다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은 감사해서 어쩔 줄 모르며 일어나 춤을 추며 온 백성이 일어나 춤을 추며 난리를 쳤습니다. 감사하다고. 그런데 며칠 만에 돌아서서 원망하고 있더라는 게, 불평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왜 불평하고 있습니까? 물이 없다고. 며칠 걸어보니 마실 물이 없다고 불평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뭘 이야기하는 겁니까? 주신 거에만 집중하여 감사하면 안 주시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불평한다는 거예요.
주신 거에만 감사하면, 평안한 거에만 감사하면 어려움이 닥치면 원망한다는 거예요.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주신 거에만 감사하면요, 사업이 잘 될 때는 감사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감사, 감사하죠. 딱 사업이 어려워지면 어떡합니까? 낙심하며 불평하며 원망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요, 그렇게 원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되었냐는 거예요. 그들이 그렇게 원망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만 징계하시고 우린 징계 안 하십니까? 나는 예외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감사를 드릴 때 우리가 받아서 감사, 있어서 감사, 내게 주어주셔서 감사만 하면 이런 어리석은 일을 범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그런 감사도 있어야 되겠지만 두 번째 감사는 단계는 뭐냐? 좀 더 발전한 감사는 뭐냐면 이제 깨달음을 통한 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때는 힘들었습니다. 근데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말씀이 빌립보서 1장에 나와 있는 바울의 고백인데요. 우리 한번 빌립보서 1장 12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아멘. 내가 당한 일 때문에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당한 일이 뭐냐? 그것은 바울이 감옥에 갇힌 일이었습니다. 그는 억울하게 3년 동안 재판도 받지 못하고 미결수로 끌려다녔습니다. 그리고 2년 동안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총 5년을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옥이 여러분 지금 생각하는 그런 감옥이 아닙니다. 성지순례 가셔서 감옥이라는 데를, 바울이 갇혔던 감옥이라는 데를 가보면요, 토굴입니다. 토굴. 땅을 파서 땅 지하에 토굴을 파놓고 뚜껑 덮어놓은 거예요. 빛이 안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런 곳에서 대소변을 옆에 두고 그 자리에서 누워서 자야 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 일을 당하는 바울이 얼마나 기가 막혔겠습니까? 더군다나 바울은요, 한 곳이라도 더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5년 동안 감옥에 가둬놓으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는 돌아보니까 그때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못했는데 이제 보니까 감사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그것이었습니다. 나는 그것이 고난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였더라는 거예요. 왜? 내가 감옥에 갇혀 있으다 보니까 내가 찾아다니면 만날 수 없는 로마의 귀족들이 자기 발로 자기를 찾아오더라는 것입니다. 이상한 사람 갇혀왔다고, 잡아왔다고, 놀란 일들 행한 사람이 잡혔다고. 그러니까 와서 그 사람들이 자기를 구경 온 사람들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로마의 귀족층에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아, 그때는 깨닫지 못했지만 이제 보니까 내가 당한 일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아무리 힘든 시간이라도 그 시간이 나에게 의미가 있는 시간이었다는 걸 우리가 깨닫게 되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감사에도 문제가 있는 게 뭐냐? 깨닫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불평한다는 거예요. 빨리 깨달으면 좋은데 못 깨달으면 어떡합니까? 계속 낙심하고 원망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때 깨달아서 감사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이것이 우리 감사 제목의 전부가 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 세 번째 최고의 감사의 단계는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녀로서의 감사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손바닥에 기록하시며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신 감사입니다. 여러분, 어거스틴 잘 아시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이 어거스틴의 말 중에 유명한 고백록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보면 그의 자신에 대해서 고백하는데 뭐라고 고백하느냐? 그 중세시대의 위대한 성직자에다가 그 신학자였던 그가 뭐라고 고백하느냐? 하나님이여, 나의 모든 행위와 나의 모든 생각 가운데 죄가 아닌 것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남들은 나에게 성자라고 나에게 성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나를 돌아보니까 나의 행동과 나의 생각 중에 죄가 아닌 게 어디 있냐는 거예요. 이게 어거스틴의 고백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의 고백은 아닙니까? 만약에 우리가 죄 짓는 현장에서 예수님 믿기 전도 떠나고 지금이라도 죄 짓는 현장에서 우리를 하나님 심판하셨다면 우리는 몇 번이고 심판을 받았어야 되는 인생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기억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이 교회에 들어오게 하시고 믿음의 자녀로 영생을 바라보는 자녀로 세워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우리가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 감사가 우리에게 있다면요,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12절 말씀에 보면요, 바울 사도는 분명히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골로새서 1장 12절 말씀 외워야 될 말씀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가 진짜 감사해야 될 제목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생의 소망을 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소망은요, 이 축복은요, 부자 되고 성공하고 이런 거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자 되고 성공하는 건요, 지나가는 겁니다. 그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재산이 다 여러분 겁니까? 천국 갈 때 가지고 가실 것입니까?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생명은 내가 영원토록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있기에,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은혜는 이런 놀라운 복이 있기에 아삽은 지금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맥추 감사절을 통하여 여러분 어떤 감사를 가지고 계십니까? 코로나 상황 속에서, 힘든 상황 속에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다른 현실 속에서 실망하고 낙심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무엇보다 먼저 선택받은 자의 감사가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감사만 있으면 우리는 오늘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택함 받은 자로서의 감사가 항상 충만한 그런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또 아삽이 그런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아삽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처럼 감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뭐가 있었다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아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의 죄를 사하소서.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아삽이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도와달라고, 앞으로 이스라엘을 도우시며 이스라엘을 회복시켜달라고 간구한 말씀입니다만, 그러면 왜 아삽은 지금 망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다 죽임을 당하고 완전히 박살나고 있지 않습니까? 소망이 없는 이 가운데서 이런 기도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이유가 뭐냐? 그것은 그에게는 이 고난이 자신들을 정말 죽이려고 끝장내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아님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죄악으로 물들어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을 다시 바로 세우시기 위해서, 다시 더 귀하게 사용하기 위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임을 알았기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의 일부분임을 알았기에 그는 여전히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간구하며 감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과거 교통사고로 큰 화상을 입었던 이지선 양을 아실 겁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은요, 화상을 입고 성형수술을 몇 번 받고 난 다음이었고, 그래도 그나마 인간의 모습을 찾았을 때고, 오른쪽은 요즘 모습입니다.
이지선 양은 이화여대를 다니던 2000년 7월 30일 밤에 한강로 일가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오빠가 모는 차를 몰고 타고 가다가 음주운전자가 교통사고를 내는 바람에 육중 추돌사고가 났는데 그 육중 추돌사고 나오는 차 가운데 끼어 있었던 거예요. 오빠는 탈출을 했는데 동생은 끼어서 탈출을 못한 상태에서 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해가지고 이지선 양은 전신 55%가 화상을 입는 화상을 겪었습니다. 의사가 뭐라 그러냐, 4, 5년 만에 한 번 나을까 말까 한 참으로 엄청난 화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환자는 우리가 치료할 수 없다. 살면 살고 죽으면 죽는다고 포기한 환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다행히 살았습니다. 비록 살았지만 무릎 위로 온몸은 화상을 당했고 얼굴은 형체를 알아볼 수 없으며, 이게 성형수술에서 얼굴 형체를 알아보게 된 거예요. 손가락은, 이 양속 손가락은 다 절단해야 됐다고 합니다. 보통 이 정도 얼굴 전체 화상을 입은 환자들은 대개의 경우는 자살로 생을 마감한다고 합니다. 너무나 끔찍해서. 하지만 그녀는 화상하고 입고 난 다음에 성형수술하고 나서 어디든지 돌아다니고 사람들이 자신들을 계속 쳐다보고 지나가면 한번 봤다가 다시 돌아서서 자기를 계속 본대요. 쳐다보든 말든 그는 당당히 거리를 걸어가며 그리고 감사하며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에게 물어봤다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냐고. 그러니 그녀가 한 대답이 이렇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사고 난 그 다음날 새벽 6시에 사고 소식을 듣고 목사님이 달려오셨습니다. 중환자실에 들어가 엉망이 되어버린 자신을 위해 기도를 하신 후에 밖으로 나오셨습니다. 목사님은 한 20분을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앉아 계셨습니다. 사선을 넘는 고난을 겪으셨던 목사님도 이 기가 막힌 상황에 차마 엄마를 위로할 수도, 지선이가 괜찮을 것이라는 것도 라고 말하기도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힘을 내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때를 위한 믿음이라. 이 사건을 위한 믿음이라. 10년을 넘게 하나님을 믿어온 우리에게 어떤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이라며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간의 신앙생활이 지금 가진 믿음이 이 어려운 때를 이겨내가기 위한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어려움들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 가족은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이 사건을 위한 믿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었고 힘이 되었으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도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게 하셨습니다. 비록 과거의 모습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며 또 선하게 인도하시며 사용하실 줄을 믿기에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놀라운 대답입니까? 이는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만, 이처럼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분이 약속하신 말씀대로 나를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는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얼마든지 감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당장 내 눈앞에 아낙 군대가 쳐들어오고 골리앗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이지선 양, 남들이 이렇게 되면 생명을 포기하고 말았을 것인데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사용하시고 사용하시라는 계획이 있으셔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라는 계획이 있으셔서 나를 이렇게 하셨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라고 고백했던 그는요, 미국에 유학 갔다 와서 지금 한동대학교 교수로 있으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서 3장 16절에 18절 말씀에 보면요, 하박국 선지자는 그 당시 앗수르의 침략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그는 고백합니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하박국 3장 16절로 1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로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적이 쳐들어오는 것을 바라보며 하박국 선지자는 이야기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에 나무가 없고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결실이 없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고난과 가정도 하나님의 계획 아래 있으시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기에 나는 오늘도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01년, 2021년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맥주 감사주일이 오늘입니다만, 여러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감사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감사의 조건을 갖고 나오셔서 감사하십니까? 그냥 시간이 되었으니까 감사하십니까? 절기가 되었으니까 그냥 감사하다 그렇게 고백하고 계신 것입니까? 아니면 뭘 주셔서 받은 것이 있어서 감사하고 계십니까?
혹 그렇다면 여러분 마음에 안 맞는 조건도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깨달아서 감사하십니까? 그렇다면 못 깨달았으면 아직도 불평하며 원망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 택함받은 자녀로서 선택받은 그 감격에 대한 감사가 있고, 택함받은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믿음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 아삽처럼 감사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주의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번 마주 보실까요? 집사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감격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항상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집사님이 되셔서 집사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하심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믿음의 성도는 보이는 것만을 가지고 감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선택받은 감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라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는 감사, 그 감사가 우리에게 넘칠 때 오늘도 우리는 감사하며 주님 따라가는 복된 주의 성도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적인 사학가 카네기, 우리 한번 볼까요? 이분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감사에 대한 말인데요. 이런 말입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배은망덕은 자연스러운 돌풀 같아서 가꾸지 않아도 무성하지만, 불평과 원망과 배은망덕한 말은 들풀 같아서 가꾸지 않아도 무성하게 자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는 장미 같아서 물을 주어 곱게 기르고 사랑해야만 자랍니다. 불평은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나지만 감사는 항상 마음속에 관심을 가지고 의식적으로 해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문득문득 감사할 때 감사하지 마시고 오늘도 선택받은 자의 감사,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믿음에 대한 감사, 이 감사가 우리 속에 차고 넘치셔서 매일 마음밭에 새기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 감사하며 주님 따라가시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영광의 날을 바라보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주의 복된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